이게 지금 이게 차가 그래 이게 스타렉스인가요?
스타렉스.
스타렉스 차량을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예.
아, 이게 차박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선생님?
예?
차박 이거 차로 이렇게 다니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그런데 일 년 반?
일 년 반. 근데 어떻게 다녀보시니까 어때요? 저는 처음 와서 오늘.
그런데 요즘 캠핑 가들 일 톤 차고, 뭐, 예, 케어, 카운티, 뭐 사십오 인승 많잖아.
예, 트렁 캠퍼 이런 거. 예. 저는 근데 선생님께 진짜 깔끔하게 너무 잘 된 것 같아갖고.
예, 그런데 기동력은 이게 좋아.
아, 어, 이제 왔다 갔다 하시기에는 이게 편하시다고요?
그렇지, 승용차 겸, 어.
승차감도 괜찮고. 예.
근데 요즘은 또, 큰 차들은 저렇게 막아놔가지고 못 들어오잖아,
아, 예, 아, 위에 이 미터고 있더라고요. 저는 저 카니발 하나 끌고 왔거든요.
어, 카니발.
예. 저희는 근데 이런 거 하나도 없고, 제 잠만 잘 수 있게.
어, 잠만 자고.
평상만 제가 깔았어요.
카니발은 이렇게 만들면 안 돼, 얕아서.
그렇죠? 어, 근데 이거는 엄청 잘 해놓으셨는데, 이거 하는데 얼마 정도 들었어요, 선생님?
근데, 백오, 아니, 천오백, 아니, 천삼백서부터,
선생님이 하신 건 풀옵션이에요?
아니, 천삼백에서 천오백까지 있는데,
예. 네, 위에 엠보싱도 다 하셨네.
예, 이건 천오백에 했어.
예. 천오백에?
어.
그럼 부가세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천오백?
다, 그럼 다 아주.
싹 다 그냥 천오백.
차 말고.
그러니까 차 말고. 차는 원래 선생님 차예요?
예.
선생님, 그럼 이게 얼마나 걸렸어요, 작업하는데?
작업하는데 일주일 걸리더라고.
일주일이요? 엄청 빨리 해주네요?
어.
일주일이면 딴 데는 막 한 달 막 해달라고 막 두 달 가고 막.
빨리 한 거야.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은 안 그런 것 같더라고.
아, 근데, 아, 여기 써, 어, 여기 써있구나. 홍, 홍카맨 캠핑카.
그거 써져 있어. 어.
어. 근데 제가 이제 유튜브 이런 거 영상 전화기로 많이 봤는데, 선생님 거 너무 깔끔한데요?
그렇지. 근데 이렇게 봐도, 이거, 예,
혼자 오셨어요? 혼자 오셨구나.
많아, 이거 만드는 데가.
많죠, 요새 엄청 많죠.
그런데 여기가 제일 낫더라고.
대전에 있는 업체예요?
어, 이 내부 꾸민 거에.
네, 이게 깔끔하게 그냥 딱 통을 해갖고.
어.
아, 딱, 딱, 네. 딱, 딱, 까,
그래서 이제 여기, 여, 여, 여기서 못 찍으셨는데.
네. 여기 가시가 엄청 많나 봐요. 오, 또 발에,
직접 만드신 겁니까?
오, 어, 가시 밟혔어. 어. 선생님, 이거면 이거 가지고 얼마나 다니셨어요?
뭐, 자주 다녀요, 자주.
한, 자주 매번 이제, 여, 그러면 여기 다음에 또 어디로 가세요?
이제 요 근처 또, 뭐 벽에만 또 자리 옮기고.
자리 옮기고. 여기 혼자서 이제 여행하시면서 시간도 하시고 식사도 직접 해주시고.
그렇지. 어, 어.
멋있으세요? 어디, 저기, 저기, 예.
집은 저 맨 끝에 저 강화.
강화도? 아, 근데 대전, 강화도 계신데 대전에서 일로 오신 거라고요?
네, 그래.
전국을 막 도시네요?
그렇지.
티비도 잘 나오고.
응,
근데 요거는 직접 만드신 거예요?
어, 요건 내가 직접 만들었어.
와, 이거 엄청 아이디어인데요? 자석 딱 달아갖고 벌레 안 들어오게.
응.
이 앞에 시트도 이렇게 잘 돼 있고 이불도 다 놓으시고.
어. 어? 어, 여기 바닷가에.
오, 이 휴지, 휴지통이랑 위에 천장까지
내리막길 도로 가장자리에 승합차 운전자가
엄청 잘 돼 있네. 요 정도면 괜찮지. 천오백에. 요거 딱, 요거, 요 상판이 이게 딱 이게 올라올 거예요, 아마.
돌아가던 사이
올라와서 이제 평탄화 더 넓게 쓸 수 있고.
젊으신 분이 차 꾸민 거를 이렇게 다.
오, 오, 오.
그 순간 현장을 지나가던 마을버스 기사가
내 모기장을 쳤지.
네, 모기장. 어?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 젊은 친구입니다. <laughs> 네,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그, 아버님 너무 멋지게 잘하시고, 왜 같이 안 나오시고?
치며 주변에 도움을
그럴 일이 있어.
예, 예, 못 나오셔갖고.
여고생을 본
예, 아버님 잘 계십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힘을 합쳤고 마침내 운전자
예. 요거 이제 타프잖아요, 타프.
어,
쫙, 어닝, 어닝, 어닝. 쫙 펴지잖아요, 이거. 딱 해갖고 여기.
밥 먹다, 밥 먹었어? 응. 지금 먹는 거야. 지금 먹는 중이야.
아, 이렇게 좋으세요. 요새 이렇게 영상통화하시고 어르신들. 따로 이제 편하게 자유롭게 다니시는 거예요, 이렇게.
알았어요.
이거 혼자 주무시면 완전 넉넉하시겠는데요? 널널하시겠는데?
밀다가 안 되니까 이제 다 들었지. 차를 나 끄집어냈지.
그러면 이게 이 잘 수 있는 요 공간에 티비 스카이라이프랑 저 microwave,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냉장고.
도와드리는 게 맞는 거라고
그다음 물, 물 쓰는 건 청소 호스가 있어요?
때문에
여기, 여기 이제 간단하게 요거, 요거, 요거.
싱크대, 싱크대.
여고생들 공로를 인정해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그래서 물이 나오긴 나와요?
케이비에스 뉴스 이준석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아, 싱크대 여기 있네? 네. 아, 틀면 안 돼요. 티비가 있어서. 오! 펌프로 엄청 잘 나오네?
응.
이거 진짜 깔끔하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응.
케이비에스
잘하신 것 같아요. 원래 이거 막 사기치는 업체도 많고, 막 눈탱이 매기고 막
산불이 발생한 지 백일여
그러니까 대충
엄청 많이, 근데
만에 고성 주민들의
돼 있어.
천오백이면 진짜 잘하신 것 같은데?
피해 현장 조사가 마무리 단계로
어, 대충 돼.
그러니까 대충 하고.
접어들었습니다.
어, 그런 데가 많아가지고.
한국손해사정사회 고성 속초산불조사단은 고성 지역 이재민
네. 요거는 그럼 구조 변경 해야 돼요?
그렇지, 다 해줘.
팔백오십여 가구의 대상 피해
캠핑카로 구조 변경, 그거까지 다
어?
산불 현장 조사가
해서
이게 원래 시,
대부분 상황관리와 신속한 역할을 마쳤습니다.
청수통, 오수통 있어서 싱크대도 딱 쓸 수 있습니다. 만들 거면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또 위기경보가 발령될 경우 비상근무에
음, 야무지게.
그런 대로 보는
들어가고
이게 딱 이렇게 접혀요,
사람들마다
대규모 재해에 농업과
이게. 딱 이렇게 접혀요.
그냥 그런 대로 그냥,
농어촌공사 등 유관 부서와
엄청, 엄청 만족하시겠어요?
그냥 그렇다 버려. 아, 괜찮아요, 이렇게.
어, 사시고 나서. 농사 지신 건데 저희 애기들 먹으라고 두 개나 주셨습니다. 맛보고. 선생님 잘 먹겠습니다.
그래요.
네, 잘 먹겠습니다. 이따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야, 이렇게 저희 나라가 이렇게 정이 많은 나라입니다. 이렇게 차도 구경시켜 주시고 참외도 주시고.
전국 열여섯 개 수제제품 제조업체가 참가한다는데.
예? 엄청 멋지신 분이세요, 지금.
네. 먹으라고 참외를 주셔서 저희 장남 인성 최우선, 인성 완성 미남 정민우가 오른쪽 차에 할아버지 식사하시니까 갖다 드려. 일로 와. 콜라 하나 있는 거 갖다 드려.
여기
어, 흔들면 안 돼. 할아버지 이거 식사하실 때 드세요. 그래.
할아버지 여기 식사하실 때
콜라 드세요. 그래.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그래.
아이고, 물, 음.
참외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래.
참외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이고, 잘 먹을게.
<laughs> 콜라 드시죠. 예, 드세요.
<laughs> 예, 잘 먹을게.
이따 또 올게. 예, 예, 예,
어, 그래.
안녕하세요.
예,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예. 잘했어요.
오, 좋습니다.
기분 좋죠? 음. 이렇게 어른한테 인사 잘하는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